의인탕을 하겠습니다. 자, 의인탕은 이제 의인, 의인이 군약인 약인데요. 보통 통증이나 부종이 동통 때문에 우리가 몸이 습이 정체돼도 몸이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의인은 뭐 우리 한방에서는 약간 거슴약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그물계 처방들 뭐 보통 태음인 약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저희 약은 꼭 태음인한테만 쓰지 않습니다. 다양하게 쓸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어, 진정작용이 있고 또 관절염에 주로 일본에서는 많이 쓰는 약입니다. 의인탕은. 그래서 의인 마황, 어떤 처방에 마황이 들어있다. 이 감기약일 수도 있지만 보통 마황은 긴장을 풀어주는 또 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통증을 완화하는 목적으로 마황이 또 많이 씁니다. 보통 이제 통기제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한방에서는 이 보면은 계피작약 감초가 들어있어요. 그죠? 처방에. 그래서 어, 일본에서는 중등도 체질의 위장이 튼튼한 사람 이렇게 마황이 들어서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건 명예지장이라는 이제 일본에 나온 처방인데, 아니 이건 이제 중국 처방인데, 어, 보통 수족 유주동통에 마비에 쓴다 했는데 이 처방은 마행감탕이 기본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거기에 행인이 빠진 건데 어, 근계혈액 처방이죠. 이제 그래서 의인, 마황, 감초, 행인 이렇게 들어가 있는 처방이에요. 마황탕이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그래서 보통 이 어, 마행감탕이라고 보통 많이 알고 계시는데 우리가 상한을 볼 때 하셨던 경우가 많은데 고방하시는 선생님들이 보통 관절염에 주로 많이 활용하고 계시죠. 보통 이 처방은 어, 의인을 쓸 정도로 좀 비슷하, 비습하고 그러니까 습이 많은 분이에요. 태음인 경향에 습이 많은데 건실해요. 마황을 쓸 정도로. 건실한데 습이 많은 분입니다. 살도 좀 있고 습체로 인해서 이런 분들은 아프다고 그래요. 그런 분들은 특징이 관절통이 많아요. 그럴 때 약간 건실한 사람이 비습한 사람이 관절통, 몸이 무겁고 이럴 때 쓰는 처방이 쉽게 말하면 마황행인 의인 감초탕이라는 마행감초탕입니다. 거꾸로 말하면 이, 이 의인탕은 마행감탕에 들어있어요. 뭐 이제 처방의 기초가 좀 나오죠, 그죠? 네. 마계음이라는 처방이 있습니다. 마계음도 상당히 다빈도되는 감기약입니다. 마계음은 방역변 처방인데 뭐 당귀, 마황, 계피, 감초로 되어 있습니다. 마계음이 들어있고 여기도 진피가 들어있는데 이 처방에는 의인탕은 마계음이 들어가 있어요. 물론 보통 보통 혼합형 감기라 해서 근육이 아프고 기침하는 호흡기형 감기, 근육형 감기하고 기침하는 호흡기형 감기가 같이 이렇게 결합됐을 때 보통 보통 일반적으로 종합감기약 이렇게 표현하고 저약에서는 혼합감기라고 표현합니다. 호, 호흡기의 증상도 나오고 근육통도 있고 이럴 때 혼합형 감기를 쓰는데 거꾸로 나오면 이건 감기약도 들어있어요. 긴장이라는 얘기입니다. 긴장. 긴장도 있다는 얘기죠. 또 백출이, 또 계지탕이 들어있어요. 지금 처방에. 그죠? 계지탕의 의미도 되는데, 근데 계지탕의 의미가 강한 게 아니고 마행의감탕의 의미가 지금 강한 처방입니다. 이 처방은.
그래서 보통 비습하고 건실한 사람에 있는 어떤 그분들의 관절이 좀 약간 붓고 아픈 경우에 쓸 수 있는 처방입니다. 그래서 찬기운이 있거나 과로하거나 노화할 때, 체질은 약간 태음인 경향, 비습한 분들이 있으니까 태음인 경향에 체력이 중또는 중이상인, 체력이 중또는 중이상인. 그래서 부족한 환자는 마른 사람입니다. 조열한 사람. 열이 많고, 막 이런, 아니, 거습제인데 이게. 갖다 놔 체액이 없는 사람이 또 쓰면 어떻게 돼요? 같은 관절염이라도 그거는 약간 조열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물탕 계열의 약을 쓰거나 약간 이제, 이제 쉽게 말하면 보혈을 하거나 보정하는 쪽으로 그쪽은 가져야 됩니다. 그런 분들은 뭐 팔물탕 계통방인 독활기생탕이라든가 또는 뭐 우리가 뭐 대방풍탕이나 이런 라인에 자연 계열에 들어갈 처방들이 관절염 약들이고, 이 처방은 그런 게 아니고 붓는 거예요. 부어요. 건, 비교적 건실한 사람이 붓고 아프다 이렇게 표현하는. 그래서 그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전신이나 국소의 수분이 정체돼서 몸이 무겁고 아프다는 분들입니다. 그, 그, 그럴 때, 그러니까 의외로 그런 분들이 많이 옵니다. 한의원에 침 맞으러. 그럴 때 아마 이제 크라시에 의인탕을 좀 써보시면 확률적으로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일본에서 evidence는 퇴행성 관절염에 쓸 수 있죠. 근데 모든 퇴행성 관절염에 쓰는 건 아닙니다. 그런 경우 아까 말씀드린 팔물탕이나 십전대보탕 계통방인 자연결피형이면 우리가 독활기생탕이라든가 이런 약들 쓰는 거고, 뭐 대방풍탕 아까 말씀드린 이런 처방, 삼기음 뭐 우리가 이런 처방들이 자연결피형에 쓰는 거고, 이 경우는 그게 아니고 퇴행성 관절염을 하더라도 이 경우는 약간 습이 정체된 그런 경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경도나 중등도의 퇴행성 관절염에 유의성이 높고, 일본에서는 이 의인탕에 대한 논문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우리나라는 의인탕을 잘 안 쓰고 계세요. 제가 보니까 관절염에. 그래서 한번 많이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팔십이 세 여성인데 엑스산 그레이드 투의 이제, 어, 오에이, 즉 퇴행성 관절염의 표현에서 우리가 어, 어, 소염제, 외용제를 했는데 의인탕을 이제 뭐 복용했더니 생활통이 한 개선이 돼서 어, 증상이 있을 때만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쓰고 어, 전체적으로 통증 경감돼서 의인탕만으로 개선됐던 어, 케이스가 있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의인탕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체 긴장, 습체에 쓰는 처방입니다. 습체라는 개념을 딱 갖고 계셔야 이 처방을 쓸 수 있고요. 약간 실증에도 쓸 수 있는 처방들이죠.
어, 마행의감탕이라는 처방이 이 안에 들어있다는 걸 이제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렸고, 관절통, 근육통, 몸이 무거울 때, 체열은 중, 좀 태음인 경향이 더 많죠. 비습한 사람들. 체격은 중 또는 중 이상, 체력은 중 또는 중 이상, 기허한 사람한테 잘 안 맞습니다. 그죠? 건실한, 음, 비교적 건실할 때 쓰는 처방이기 때문에, 찬기온이나 과로하거나 할 때 전체적으로 체액의 정체가 오는 거죠. 이런 사람, 갖다는 평상시 이 사람은 체액 정체가 올 수 있는 태음인 경향인 사람인데, 태음이란 체질 자체가 약간 어, 우리의 수분의 정체, 습이, 습체가 많이 올 수 있는 체질입니다. 체질 자체가. 근데 이런 거와 과로하고 하다 보니까 또는 나이가 들면서 노화가 오면서 수분의 정체가 빨리 온 거죠. 그럴 때 오는 통증, 관절염, 근육통 이럴 때 쓸 수 있는 처방, 몸이 무겁고 날씨가 흐릴 때 몸이 무겁다라든가 이럴 때 쓸 수 있는 처방이 의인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